이번에 소개할 기타는 에피폰 레스폴 커스텀 아, flush top. 오, 이게 지금 빈티지 뭐 sunburst인가요? 아, 모델입니다. 이 standard와 아, custom의 차이는 이 binding, neck, 헤드, 저기 body 뒤에 binding과 이제 하드웨어, 아, 금장 하드웨어, 예, 그 binding의 차이가 있고, 이 neck 자체가 standard보다는 그 살짝 뭐 거의 비슷한데 이 body 자체가 약간 좀 두께감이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 이 깁슨 custom이 워낙에 가격이 지금 요즘에 넘사벽이다 보니 아주 레스폴 커스텀 대용으로 사용하시기 아주 좋은 거 에피폰 레스폴이 되겠습니다. 이게 기타 top이 이게 top에다 무슨 짓을 한 거죠? 에, plug and inlay가 되어 있고요. 아, 금장, 에, 픽업 두 방에, 에, two volume, 아, 투톤에 에, Tune-o-matic bridge가 되어 있고 dark back, 에, satin neck이 되어 있고요. 아, 이이 넘버, 이 중국산 모델이네요. 에, 공칠 년식 글러브 금장 head machine이 들어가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 아무튼 비주얼, 어, 사운드 뭐 아주 레스폴 대용으로 아주 추천해 드릴 수 있는 그런 모델이 되겠습니다. 네, 에피폰 레스폴 커스텀, 에, 빈티지 sunburst flush top 모델이었습니다.